7월 19일 토요일 동영상 또 업로드. 인터넷 될 때 많이 올려놔야지. 오늘은 해가 떴는데 일기예보를 보니까 일주일 내내 비입니다. 비. 과연 스카이섬에서 비가 계속 내릴 것인가? 배고프다. 아침 먹으러 가겠습니다. <laughs> 탔어, 빵 탔어. 씨. 어떻게 하는지 몰라. 씨. 전 제일 처음에 요거만 보고 실망했었는데, 메인 음식이 있네. 메인 음식 역시 비싸게 주고 산 맛이 있지. 메인 음식이 나옵니다. 메인 음식 안 주는 줄 알고 빵 2개나 가져왔는데, 씨. 우선 먹어야겠습니다. 많이 먹어야죠, 우선. 오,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네. 토마토, 베이컨, 소세지. 이건 뭘까? 순대 같은 거. 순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씨. 너무 배고픕니다. 빵 두 조각이 오버였어, 진짜. 씨. 아, 과일도 먹어야 되는데. 이 정도만 먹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사람이 돈 지불하길래 돈 내야 되는 줄 알았는데 돈 낼 필요 없다고 머물렀으면 <laughs> 또 돈 내야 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마지막까지 업로드하고 가겠습니다. 언제 할지 모르니까 와이파이가 언제 될지 몰라. 그리고 와이파이가 호텔이어도 늦습니다. 벨파로스나 그 대도시가 진짜 빠른 거였어.
네, 저는 19일 오늘 아이삭이라는 마을에서 이제 말라이그 가서 배를 타고 스카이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가 거리 한 9마일? 9마일 여기 한 15km 되나? 14km, 15km 되는 것 같은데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메인도로 안 타고 약간 국도로 할까? 국도는 아니겠지. 약간은 지방길로 가고 있는데 오르막이 저기 멀리서 보이네. <laughs> 말라이 오른쪽. 지금이 완전 성수기가 보네. 주말인지 몰라도 호텔도 방이 없다 했고 오늘부터는 사이트도 다 풀이라고 적어졌네. 여기는 잔디 깎는 거에는 진짜 진심인 것 같습니다. 하루에 한 저 잔디 깎는 거 진짜 10번 보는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아, 골프구나. 골프 코스. 여기는 골프장이구나. <laughs> 말라이 그 마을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배도 보이네. 스카이섬 어디까지? 배를 인터넷 찾아보니까 한 35분만 타면 되던데. 우선 말라이 가면 먹을 것 좀 사야겠습니다. 또 섬에 들어가면 별로 없을 것 같으니까. 그래도 스카이섬 워낙 커가지고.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오, 자동문. 카드. 네, 12시 10분에 티켓, 12시 반 차구나. 12시 10분까지 티켓팅이니까 지금이 11시 45분. 11시, 12시 10분까지 티켓팅이니까 체크인이니까 슈퍼 없나? 뭐 하나 먹고 싶은데. 슈퍼 수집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앞에 산 친구가 한국에서 6개월 살았답니다. 영통 수원대학교 교환학생 그런 것 같아요. 약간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I'm from South Korea.
I just live here. So I'm just doing 140 miles from Fort William. Fort William, Armadale, Fort William.
Fort William?
Round.
아, round.
Yeah.
스카이.
Yeah, well.
요 배는 좀 오래돼 보이네.
Connect the buckle and adjust the top. Use the whistle and light to attract attention.
그러니까 루트 좀 파악한 사이에 도착해버렸어. 뻘짓도 좀 하고. 가방 걸린다 진짜. 뻘짓 좀 잠깐 한 사이에 도착했습니다. 손수건 같은 거 사고 싶은데. 해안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천천히. 여기는 진짜로 막 달리는 게 아니라 쉴만한 데 있으면 쉬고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항구에서 10km 정도 왔는데 아직까지는 뭐가 없습니다. <laughs> 그냥 산 올라왔어. 아마 그 항구에서 좀 올라와서 이제 또 어디로 갈까? 아무튼 차량 통행도 그렇게 없습니다. 꼭 이런 말 하면 꼭 차가 지나가더라고요. 근데 진짜로 차도 거의 또 오네. 이런 젠장을. 거의 아까 알마데일 거기 내려가지고 거의 이게 메인 도로 이거 하나뿐이어가지고 조용합니다. 조용해. 조용하니 아무 생각 없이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좋은 데 나오면 좀 쉬었다가 저 아까 그 사놓은 샌드위치 좀 먹으려 했더니 아까 아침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괜히 쫄아가지고 또 아침에 돈 내는 줄 알고 보니까 옆에 사람이 도시락 싸가지고 돈을 낸 거였어요. 그러지. 아침 너무 비싸지. 그래도 처음으로 그거 원래 검정 순대, 피순대 같은 거, 검정 순대 같은 거 처음 먹어보네. 그거 먹어볼라 했었는데 근데 약간 퍽퍽합니다. 퍽퍽해. 소시지도 약간 퍽퍽하고.
약간 그러니까 그거지. 순대하고 간하고 섞어 놓은 거. 이 말하니까 또 순댓국 하나 땡기고 싶네. 근데 아직까지는 막 이렇게 한국 음식이 생각나고 라면 같은 거 많이 먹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 라면이나 좀 약간 국물 요리를 좀 먹어가지고 아직까지는 그 한국 음식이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이제 이거 스카이 다 돌고 하면 고춧가루 사야겠어. 그냥 고춧가루만 사가지고 기름에다가 대파 그거만 넣어가지고 끓여 먹어도. 아, 뻥 뚫립니다. 사슴 있냐 여기는. 여기는 오토바이가 훨씬 더 많네, 자전거보다. 일반 가정집인가? 가정집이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닌데? 교회인가? 여기서 잠깐 샌드위치 좀 먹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다리야. 아휴. 무슨 맛이지? 치킨 마요인데 한번 느끼하네. 일기예보에는 조만간 이제 비가 온다고. 그리고 바람도 이제 많이 강해졌어 지금. 아이고 아이고. 오, 바람 바람. 근데 진짜로 여기 스카이 섬은 자전거보다는 하이킹이네, 하이킹. 하이킹. 주변에 산들도 많고 호수도 많네, 호수도 많고.
이렇게 앞쪽으로 카메라 잘 안 보일지 몰라도 트레킹 코스가 있습니다. 트레킹 코스가. 안 되겠어. 저도 한번 오늘 들어가서 캠핑장하고 트레킹 코스 갈만한데 딱 놔두고 캠핑장에 2박 3일 있으면서 하룻밤 자고 하룻밤은 집 놔두고 그냥 트레킹 한번 해야겠습니다. 스카이 브로드포드라는 마을인데 쿱도 엄청 크게 있네. 쿱도 엄청 크게 있고 엄청 크게 있고 뭐야, 저쪽 다리만 건너면, 다리 건너서 좀만 가면 캠핑장이 나오는 것 같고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쿱을 한번 가봐야겠다. 쿱에서 신라면 찾았습니다. 1파운드 밖에 안 해. 그것도 와 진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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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여기 가까워, 캠핑장 가까워가지고 오늘 이것만 사고 내일 다시 와야겠다. 가다 보니까 backpackers 호스텔 있어가지고 여기 backpackers 호스텔 있어가지고 여기 한번 우선 호스텔인데 100파운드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캠핑장 다시 가겠습니다. 비만 잠깐 멈출 것 같으면 바로 가겠습니다. 아니 진짜 여기로 올 걸 그랬어요. 비도 별로 안 오네. 비도 별로 안 오고, 그리고 여기 리세스 하시는 분이 목포에 살았다니. 목포에. 바로 내가 또 광주에 살았다 했지. <laughs> 하고 엄청 쌉니다. 14파운드. 14파운드에 캠핑장인데 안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 신라면. 와 진짜 운이네. 푸 계란 3개 넣어서 먹어야지. <laughs> 야, 내일까지 있으면 2개만 먹을까? 라면 하나 반 먹고 계란을 2개만 먹겠습니다. 푹 퍼진 라면.
Yeah,
다 먹었습니다. <laughs> 캠핑카, 아니 캠핑이란다. 텐트 5분 만에 쳤고, 여기는 자전거 보관소도 있습니다. 비 오니까 자전거 보관소에 넣어놓겠습니다. 좋네 여기 엄청. 오, 이거 좀 뿌려야겠다. 여기 엄청 좋습니다. 자전거 그거네. 아, 여기 소강 상태입니다. 소강 상태. 비가. 그래가지고 아까 비 와가지고 텐트 안에서 밥 먹고, 아까 그 식당 같은 데서 밥 먹고 루트를 한번 봤는데, 여기서 트레킹하지 않고 우선 내일 가가지고 포트리한 마을에 더 스타르? 약간 뭐라 하냐, 그 스카이섬에서 가장 유명한 산 있습니다. 그거를 한 이틀 잡고, 숙소를, 아니 캠핑장을 이틀 잡고, 하루는 그냥 자고 하루는 그 다음날은 그냥 그 등산하는 걸로, 트레킹하는 걸로 하고, 또 트레핀 마을에 또 유명한 기계함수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트레킹 코스가. 거기서 또 하루 트레킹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카이섬은 그렇게 해가지고 넘어가는 걸로. 지금 스카이섬에 지금 거의 17일 있었는데 이러다가 한 달 있겠어. 지금 코스는 많이 남았는데. 그래서 적당히 봐서 빨리 빠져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스카이섬 하이랜드 소 지갑 요거랑 하이랜드 식탁 차 이쁜 것 같아요. 샀습니다. 요건 가벼우니까 그냥 가방 속에 아예 넣어놔버려야지. 끝마치겠습니다.